음, 보통 코골이 치료를 결정을 할 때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거나 이 차적으로 다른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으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정도를 기준으로 치료를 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여러 가지 진단 기준들이 있지만 전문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서 검사를 하기 전에 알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주간의 졸림 정도를 나타내는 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혼자 운전을 한다거나 알코올 같은 거 없이 점심 식사를 먹었을 때, 아니면 승객으로서 그냥 차에 타 있는 동안 오후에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독서 같은 걸 할 때 졸린 정도 같은 것을 뭐 점수화해서요. 그 중에 판단되는 항목 숫자가 좀 높거나 했을 때는 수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중에 이제 가지수가 높을 경우에 병원을 방문하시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 수면 무호흡증으로 실제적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보통 한 시간 안에 한 십 초 정도 호흡이 끊기는 것이 이제 다섯 차례 이상 됐을 때 수면 무호흡으로 진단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건 옆에서 보셔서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수면 다원 검사라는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어, 이러한 에피소드의 횟수를 갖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보다는 양압 호흡기 같은 다른 보존적인 치료를 쓰게 되고요. 경도랑 일부 중증도에 해당되는 경우에 수술적인 치료를 주로 받게 됩니다. 코 안쪽에 점막이 많이 붓게 되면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해부학적 구조에 이상이 없더라도 코를 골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요. 코가 부어있는 상황을 피하는 것이 좋은데, 뭐 무리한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감기 같은 것이 걸렸을 때 과하게 코를 세게 풀거나 해서 점막에 종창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건조한 상황에서는 공기의 와류가 발생한다든지 하면서, 어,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건조한 상황을 조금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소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실제적으로 물리적 구조가 좁기 때문에 발생하는 코골이이기 때문에 운동이나 음식 같은 것으로 코골이를 예방하기는 어렵지만, 성인에게 발생하는 수면 무호흡은 어, 대부분 좀 비만한 환자에서도 발생하는 경우가 높고, 어, 기도가 전체적으로 좁아지는 경우이기 때문에 체중을 감량을 하면 코골이가 호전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주로 소아에서 국한되게 시행할 수 있는 편도 아데노이드 절제술인데요. 편도가 과하게 큰 경우에 어, 염증을 비롯한 여러 편도 질환으로 편도를 수술했을 경우에는 캡슐을 같이 제거하게 되는데, 어, PITA 수술은 전동 기구를 이용해서 피막 내에 있는 편도와 아데노이드 조직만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피막을 남겨서, 어, 피막까지 제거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합병증, 예를 들자면 출혈이라던가 통증 같은 것을 낮추기 위해서 개발된 수술입니다. 어, 방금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편도 피막이 남아서 노출되어 있는 근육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출혈이 발생될 확률이 확실히 적고요. 보통 고식적인 방법으로 편도 절제술을 했을 때 정상 시기까지 회복하는데 보통 이 주 정도의 시간을 잡는다고 하는데, 그 피막이 남아 있음으로 인해서 통증이 적기 때문에 어, 삼에서 오 일, 대부분의 경우에 일주일 이내에 정상 식이까지 식사 방법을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보통 성인분들이 편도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는 일부 코골이 환자분들도 있지만 만성적으로 염증을 반복적으로 앓으면서 비후성 편도염을 앓기 때문에 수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수차례 염증과 호전이 반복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편도 부분과 편도 안쪽 조직과 피막 사이에 강한 유착과 여러 가지 염증성 반응들이 남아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편도 피막을 남기는 것이 굉장히 어렵게 되고, 남긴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어, 통증이 적다는 장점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식적인 방법으로 편도 절제, 절제술을 시행하는 것이 어른에 있어서는 훨씬 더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편도 절제술이라고 생각하면 어, 편도를 완전히 절제했기 때문에 목감기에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피막만 남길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 남아있는 편도 조직이 앞으로 염증을 통해서 약간 비후해져서 드문 경우지만 편도 조직이 다시 좀 자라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PITA 수술을 이제 한국말로 번역할 때 많은 그 환자나 보호자분들께서 이제 무통 편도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전혀 통증이 없는 건 물론 아니고요. 고식적인 방법에 비해서 통증은 적지만 수술한 직후에 하루 이틀 정도는 어느 정도 통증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무통 편도 수술이라는 표현 때문에 어, 통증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아, 어른분들도 내가 편도염을 상당히 오랫동안 앓았는데 이를 통해서, 그리고 이게 통증이 워낙 심하다고 들었기 때문에 수술을 못 받고 겁내하시던 분들이, 어른분들이 이제 PITA 수술이 가능한지 문의를 하시는데요. 어른의 경우에는 시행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낫고요. 어른의 경우에 그 남아있는 조금의 편도 조직이 이미 염증을 많이 앓았던 것 때문에 금방 다시 또 자라서 이 차적으로 또 편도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른에게서는 불가능한데 혹시 어른에게서도 가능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른에게서는 뭔가를 남기는 편도 수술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